<clears throat> 구약 성경 천백 쪽입니다. 일일공공 천백 쪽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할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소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내가 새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어려움 가운데 있으면 참 힘들죠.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것도 그렇고 또 신앙에 대해서도 내가 정말 제대로 신앙을 하는 것인가? 왜 나에게는 이런 문제가 생기는가? 이제 그런 아주 깊은 그런 생각, 한숨, 탄식, 고민을 하게 되죠.
나에게 지금 이것이 하나님의 어떤 그런 계획과 뜻 가운데 이게 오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뭔가를 무진장 잘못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멀리 하시는 것은 아닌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지금 소외돼 있는 것은 아닌가? 네. 그런 생각, 참, 예, 뭐랄까요? 하나님께 대해서 뭔가 이렇게 좀 서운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자, 근데 오늘 여기 이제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아, 정말 너무 좋은 말씀을 하고 계셔요. 아, 우리가 이런 말씀을 읽지만, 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특별히 사랑하셨는가? 왜 나한테는 이런 말씀이 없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읽게 되죠. 그러니까 나, 나의, 이게 나한테 주는 말씀으로 잘 안 받아들여져요. 내가 지금 어떤 일이 잘 되면, 예를 들어서 정말 막 이 말씀처럼 막 그냥 어떤 일이 잘 되고 막 그러면 막 이 말씀 읽을 때 아멘 아멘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내가 내 상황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 아멘할 처지가 아닌 거예요. 아멘할 처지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말씀 읽으면서 아멘 아멘 합니까? 아니면 이건 내가 아멘할 처지가 아니야, 뭐 그런 생각 듭니까? 자, 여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고 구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회복하고 구원하시겠다. 언제 그렇게 하십니까? 자, 언제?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말씀이, 이 말씀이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언제 이 말씀 들었습니까? 지금 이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이 시점이 어느 때입니까? 오늘 말씀만 딱 보면 잘 모르죠. 근데 여러분 예레미야를 보면, 여러분이 혹 잘 아시는지 모르지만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 예언합니까? 돌아올 때 예언합니까? 어느 때 예언한 사람입니까? 잡혀갈 때 예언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말씀이 지금 선포되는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하는 상황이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말씀만 읽으면 굉장히 지금 막 이제 하나님께서 막 복 주시고 이러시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지금 포로로 잡혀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해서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벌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벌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가 이 바벨론으로 가면 다시 돌아오게 될지 언제 올지 정말 모릅니다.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예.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봐라. 하나님, 하나님 있으면 지금 우리가 이런 일 당하는 거 왜 가만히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라면서요. 하나님의 자녀라면서요. 어떻게 우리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런가 하면요, 왜 동작 빠른 사람들 있잖아요. 눈치 빠르고 동작 빠른 사람들은 벌써 애굽으로 도망갔어요. 안 잡혀가려고. 성경 말씀 보면 그래요. 벌써 다른 데로 도망갔어요. 굉장히 사람들은 눈치가 빠른 사람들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주어졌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아멘 할렐루야 할 그런 상황이 이분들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 말씀을 주십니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이 아닌, 오히려 지금 고난 속으로 들어가는 상황, 어려운 상황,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말씀이 선포되었다면, 오늘 이 말씀은요, 지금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거나 힘든 일을 당하는 순간에도 분명히 우리에게도 이 말씀으로 똑같이 주고 계신 거예요. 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왜요? 그럼 왜 이 말씀을 고난이 끝날 때가 아니라 고난이 시작하는 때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고난이 없어지고 회복될 때가 아니라 지금 오히려 회복이 아니라 어려운 고난 속으로 더 그 깊이 빠져들고 있을 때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딱 한마디입니다. 성경의 대답은 딱 하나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나님을 믿으라고요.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이 믿어집니까? 내가 어떤 일이 막 해결이 되고 이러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만 또 어려움이 오면 마치 하나님이 막 안 계시거나 계시다 해도 나하고는 상관없는, 혹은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쉽게 말하면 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요동을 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만 좋으면 내가 스스로 교만하던가 아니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이 느끼든가.
근데 또 금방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막 하나님 어디 있어? 뭐 하나님 왜 그러시냐? 이런 생각. 막 이 신앙 자체가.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실 텐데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요동이 쳐요. 왜 그러냐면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굉장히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엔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말하자면 바닷가에 그 이렇게 닻을 내리고 있는 배가 그 닻을 내린 닻이나 주변의 방파제가 약하면 조금만 뭐 풍랑이나 파도가 와도 배가 막 요동칠 거 아닙니까? 그러나 큰 배가 닻을 아주 그냥 깊이 탁 내리고 주변에 방파제가 딱 막고 있으면 어때요? 웬만한 뭐 바람이 오거나 풍랑, 태풍이 와도 끄떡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은 모든 성경의 말씀의 결론은 딱 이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라. 믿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믿기 힘든 상황입니다. 그러나 믿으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아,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믿음 주시려고 고난 주시는 겁니까? 네, 맞아요. 그래도 우리는 질문하게 되죠. 왜 하나님 꼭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제가 이런 상황을 꼭 겪어야만 되는 겁니까? 이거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주시는 겁니까? 맞아요. 의도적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진짜 망할 것 같아요. 이대로 그냥 이렇게 살다가는 그냥 내 인생 망할 것 같아요. 정말 그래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길로 그런 경험을 하게 하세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결론적인 말씀을 드리면요, 사람은요, 고난을 겪지 않으면 구원이 소중한 줄 모릅니다. 위기를 겪지 아니하면 구원의 그 소중함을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기라고 하는 상황이 때로 정말 고통스럽고 아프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한, 그냥 단지 평온하게 사는 것보다 우리에게 훨씬 더 소중한 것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라고는 그것을 깨닫도록 고난을 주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믿음을 주십니다. 믿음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아니면 자기의 믿음을 돌아보지 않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런 거 아니면 내 믿음이 어떤지 몰라. 다 좋은 줄 알아요. 자기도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이런 상황을 딱 겪어보면, 야, 내 믿음이 정말로 어린아이 같구나. 어린아이보다 아주 갓난아기 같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구하게 되고 믿음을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사람은요, 고난을 만날 때 자기 인생을 깊이 생각하게 돼요.
정말로 평온할 때 자기 인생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만약에 평온할 때도 자기 인생을 깊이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고난이 필요 없을 겁니다. 근데 나는 나 나름대로 깊이 돌아본다고 하지만 그게 안 돼요. 솔직히. 진짜 평안하면요, 그냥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가지 절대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꺾여져야, 딱 무릎이 꺾여져야 그때 아이고 하면서 하나님 앞, 하나님을 찾게 되거든요. 사람은 위기나 고난을 만날 때 진리를 찾게 됩니다. 정말 인생이 뭔가, 진리가 뭔가. 여러분, 결혼식에 가서 인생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잔치집에 가서 인생을 깊이 생각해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과 인생을 또 진리를 정말 내가 알고 있는가를, 진리를 믿는가를 정말 돌아보게 되고 생각하는 그런 때가 있죠. 언제입니까? 장례식에, 장례식. 장례식에 갔다 오면, 장례식에 가면 다 자기를 돌아보게 돼요. 제 친구 중에 교회 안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벤처기업 하는 사장인데 이 친구가 옛날엔 교회를 다녔어요. 근데 지금 안 다녀요. 근데 이 친구도 자기 인생에 대해서 물음을 물어요. 근데 자기 친구 중에 목사님이 있잖아요. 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해요. 사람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죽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봐요. 언제 물어보느냐? 장례식에 가면 물어봐요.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가 이런 고난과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도 우리가 얼마나 힘들어한다는 거 아세요. 모르시지 않아요. 그리고 주님도 그것을 겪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세요. 그래도 그것을 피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런 경험을 하게 하시는 것은 비록 아픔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더 소중한 진리를 찾게 되고 무엇보다도 천하보다도 정금보다도 더 귀한 믿음을 우리가 얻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희일비하지 말라는 말을 아시죠? 무슨 뜻인지. 어떤 일로 인해서 웃었다가 울었다가, 작은 일들로 인하여서 금방 좋아했다가 금방 슬퍼했다가 일희일비하지 말아라. 작은 그런 일들로 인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런 식으로 하지 말고 멀리 바라봐라. 그런 얘기 여러분 들으셨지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 일희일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작은 일에 그냥 금방 좋아했다가 금방 힘들어했다가. 그러나 우리의 신앙도요, 멀리 바라봐야 돼요. 멀리 바라, 자, 이 백성들이 이제 멀리 바라본다면 멀리 바라보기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지금 당장 이들은 포로로 잡혀가는 상황이니까 일비의 순간이죠. 그러나 이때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멀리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지금 여기 선포되고 있는 이 말씀을 붙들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칠십 년 후에, 금방 아닙니다. 칠십 년 후에 반드시 우리를 여기에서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셨다. 우리 지금부터 이 칠십 년을 기다리자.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일을 이루신다. 내 인생이 지금 완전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지만은 분명히 하나님 내 인생 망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죽음에 이르게 하지 아니하신다. 분명히 하나님 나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이루시고 약속하신 은총과 복을 분명히 내게 주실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내게 고난의 시간들이다. 하나님, 내가 인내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기도하면서 기다리며 가겠습니다. 그 사람이 일희일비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